1975년 봄 서울 변두리 초등학교. 아침 햇살이 복도를 따라 교실 안으로 스며들던 시간. 소년은 가방을 맨 채 교실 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처럼 그것을 보았습니다. 칠판 옆 벽에 붙은 커다란 포스터. A3 크기 아니 그보다 더 컸을지도 모릅니다. 어린 소년의 눈에는 벽 하나를 가득 채운 것처럼 보였으니까요. 포스터 속 인물은 험상궂었습니다. 붉은색으로 가득한 얼굴, 찢어진 듯한 눈매, 이마에는 붉은 별이 선명했습니다. 손에는 수류탄을 들고 있었고 그 뒤로는 불타는 집과 울고 있는 사람들이 그려져 있었죠. 그 위에 시뻘건 글씨로 크게 적혀 있었습니다. 우리의 적을 물리치자. 반공은 우리의 의무. 소년은 그 앞을 지날 때마다 괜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유는 몰랐습니다. 그저 무서웠습니다. 포스터 속 인물이 자신을 쳐다보는 것만 같았습니다. 어디를 가도 그 눈이 따라오는 것 같았습니다. 야, 빨리 앉아. 같은 반 친구 철수가 뒤에서 소년의 등을 툭 쳤습니다. 응. 소년은 서둘러 자리로 갔습니다. 하지만 교실 어디에 앉아도 그 포스터는 시야 한켠에 있었습니다. 수업 중에도 그랬습니다. 선생님이 칠판에 글씨를 쓸 때 그 옆에는 늘 포스터가 함께 있었습니다. 국어 시간에도 산수 시간에도 그림 시간에도 포스터는 마치 또 다른 선생님처럼 아이들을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얘들아, 선생님이 물어볼게. 담임 선생님이 교탁을 손으로 탁 치며 말했습니다. 공산당은 뭐라고 했지? 교실이 조용해졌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일제히 대답했습니다. 나쁜 사람들이요. 그래, 잘 외웠구나. 선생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포스터를 가리켰습니다. 저기 저 사람들이 누구야? 빨갱이요. 맞아. 우리가 물리쳐야 할 적이지. 너희들도 커서 나라를 지켜야 한다. 소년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다른 친구들처럼. 하지만 가슴 한켠이 답답했습니다. 나쁜 사람이라는 말은 알겠는데 왜 그렇게 무서운 얼굴로 그려야 하는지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쉬는 시간, 소년은 조용히 포스터 앞으로 갔습니다. 가까이서 보니 더 무서웠습니다. 포스터 아래쪽에는 작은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우리는 자유 대한민국의 어린이입니다. 소년은 그 문장을 소리내어 읽었습니다. 우리는 자유 대한민국의 뭐하니? 갑자기 뒤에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담임 선생님이었습니다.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소년은 화들짝 놀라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선생님은 잠시 포스터를 바라보다가 아무 말 없이 교무실로 향했습니다. 점심시간 급식실로 가는 복도에도 같은 포스터가 붙어 있었습니다. 화장실 입구에도, 계단 벽에도, 심지어 운동장 게시판에도 학교 곳곳에 그 얼굴이 있었습니다. 소년은 친구 영희에게 물었습니다. 야, 너 저 포스터 무섭지 않아? 영희는 급식 쟁반을 들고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무서워. 근데 다들 붙어 있잖아. 그냥 익숙해진 것 같아. 그냥 익숙해? 응. 1학년 때부터 봤으니까. 소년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는 말이었습니다. 그는 이제 3학년이었습니다. 벌써 3년째 그 포스터를 보고 있었죠. 하지만 익숙해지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무서웠습니다. 방과 후 소년은 가방을 메고 교실을 나왔습니다. 문을 나서기 전 마지막으로 포스터를 돌아봤습니다. 저녁 햇살이 비스듬히 들어와 포스터 위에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그 순간 포스터 속 인물이 더 어둡게 보였습니다. 소년은 서둘러 고개를 돌리고 학교를 나섰습니다. 집으로 가는 길, 골목 어기 전봇대에도 비슷한 포스터가 붙어 있었습니다. 간첩을 신고합시다. 반공은 애국입니다. 온 세상이 빨간 글씨로 가득했습니다. 소년은 집에 도착해서야 비로소 숨을 쉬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꿈속에서도 그 얼굴이 나타났습니다. 포스터 속 인물이 소년을 쫓아왔고 소년은 꿈속에서 계속 도망쳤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악몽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 시대 아이들이 공유했던 집단적 두려움이었습니다. 교실 벽의 포스터. 그것은 그림이 아니라 시대가 아이들에게 심어준 첫 번째 공포였습니다. 1975년 어느 가을날 오후, 선생님이 칠판에 크게 써 내려갔습니다. 숙제 마이너스 반공 글짓기 원고지 2장. 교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아이들은 각자 공책에 숙제를 받아 적었습니다. 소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얘들아, 잘 들어. 선생님이 교탁을 손으로 톡톡 두드렸습니다. 공산당은 나쁜 사람들이야. 우리나라를 빼앗으려고 하지. 우리 가족을, 우리 집을, 우리 학교를 지켜야 해. 알겠지? 네. 아이들이 일제히 대답했습니다.
내일까지 꼭 써와야 한다. 잘 쓴 글은 교장 선생님께서 직접 보실 거야. 소년은 공책을 가방에 넣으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또 반공 글짓기구나. 이번 학기만 벌써 세 번째였습니다. 방과 후 소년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작은 단칸방. 어머니는 아직 시장에 나가 계셨고 누나는 학원에 갔습니다. 소년은 혼자 책상 앞에 앉았습니다. 낡은 나무 책상 위에 원고지를 펼쳐 놓았습니다. 연필을 깎았습니다. 깎고 또 깎았습니다. 하지만 첫 줄을 쓸 수가 없었습니다. 뭘 쓰지? 소년은 천장을 올려다 봤습니다. 교실에 붙어있던 포스터가 떠올랐습니다. 그 무서운 얼굴, 붉은 별, 수류탄. 그는 천천히 연필을 들었습니다. 나는 빨갱이가 무섭다. 첫 문장을 썼습니다. 연필 글씨가 원고지 위에 삐뚤빼뚤하게 새겨졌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장. 하지만 전쟁은 더 무섭다. 소년은 그 문장을 쓰다 말고 손을 멈췄습니다. 뭔가 이상했습니다. 선생님이 원하는 건 이런 글이 아닌 것 같았습니다. 그는 지우개를 들었습니다. 스응 마이너스. 두 번째 문장을 천천히 지웠습니다. 하얀 가루가 원고지 위에 흩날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썼습니다. 나는 우리나라를 지키고 싶다. 이번엔 괜찮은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가슴 한켠이 답답했습니다. 내가 정말 하고 싶은 말은 이게 아닌데. 소년은 연필을 내려놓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골목에서는 동네 아이들이 뛰어놀고 있었습니다. 구슬치기를 하는 아이들, 고무줄놀이를 하는 여자아이들. 그들은 웃고 있었습니다. 소년은 생각했습니다. 나도 저기 가서 놀고 싶은데 왜 이런 글을 써야 하지? 하지만 숙제는 숙제였습니다. 그는 다시 연필을 잡았습니다. 나는 착한 국민이 되고 싶다. 공산당과 싸워서 이기고 싶다. 우리 가족을 지키고 싶다. 한 줄 한 줄 써 내려가면서 소년은 점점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이건 내 생각이 아니야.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쓰는 거야. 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원고지 2장을 채워야 했으니까요. 나는 반공 소년이 되겠습니다. 간첩을 발견하면 신고하겠습니다. 우리나라를 사랑하겠습니다. 문장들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그 문장들은 소년의 마음에서 나온 게 아니었습니다.
교실 벽의 포스터에서, 선생님의 입에서, 라디오에서 들었던 말들이었습니다. 저녁 무렵 어머니가 돌아오셨습니다. 숙제 다 했니? 네, 엄마. 뭐 숙제였는데? 반공 글짓기요. 어머니는 잠시 말이 없으셨습니다. 그리고 부엌으로 가시며 작게 중얼거리셨습니다. 또 그런 숙제구나. 소년은 어머니의 목소리에서 묘한 피곤함을 느꼈습니다. 밤, 소년은 이불 속에서 원고지를 다시 꺼내봤습니다. 손전등 불빛 아래 자신이 쓴 글을 읽었습니다. 나는 빨갱이가 무섭다. 나는 착한 국민이 되고 싶다. 나는 반공 소년이 되겠습니다. 읽으면 읽을수록 이 글이 낯설었습니다. 이건 정말 내가 쓴 글일까? 소년은 원고지를 가방 속에 넣고 불을 껐습니다. 어둠 속에서 그는 생각했습니다. 어른들은 왜 우리한테 이런 걸 시킬까? 하지만 그 질문에 답할 수 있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소년은 글짓기를 제출했습니다. 선생님은 한 명씩 거두며 대충 훑어봤습니다. 오, 잘 썼네. 이건 칭찬받을 만하구나. 어떤 친구는 칭찬을 받았고 어떤 친구는 다시 써 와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소년의 차례가 왔습니다. 선생님은 잠시 읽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이 정도면 됐어. 소년은 안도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뭔가 씁쓸했습니다. 교실 뒤 게시판에는 우수 글짓기가 붙었습니다. 반장 민수의 글이었습니다. 나는 빨갱이를 증오합니다. 그들은 악마입니다. 나는 자라서 군인이 되어 그들을 물리치겠습니다. 아이들이 그 글 앞에 모여 읽었습니다. 와, 민수 글 잘 쓴다. 선생님이 교장 선생님께 보여드린대. 소년은 그 글을 읽으며 생각했습니다. 저게 잘 쓴 글인가? 그날 일기장에 소년은 이렇게 썼습니다. 오늘 반공 글짓기를 냈다. 선생님이 잘 썼다고 했다. 근데 나는 내가 쓴 글이 정말 내 마음인지 모르겠다. 그 문장 아래 소년은 작은 그림을 그렸습니다. 연필을 든 손 하나. 그 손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 시절 아이의 일기장엔 말 못할 두려움이 조용히 눌러 앉아 있었습니다. 아침 조회 시간이 되면 운동장엔 어김없이 전교생이 모였습니다. 교장 선생님의 훈화 말씀이 끝나고 나면 어디선가 삐익 호루라기 소리가 울려 퍼졌죠. 그러면 체육 선생님이 앞으로 나와 팔을 크게 휘두르며 지휘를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그 신호에 맞춰 가슴에 손을 얹고 노래를 불렀습니다.
승공 통일의 그날까지. 목소리는 힘차야 했습니다. 선생님들은 늘 말했죠. 크게, 더 크게. 누가 작은 목소리로 부르면 그 줄 전체가 다시 불러야 했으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목청껏, 정말 목청껏 소리를 질렀습니다. 마치 그 노래가 우리를 지켜줄 것처럼. 소년은 그 노래를 부르면서도 가끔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노랫말은 분명 용감하고 씩씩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엔 뭔가 차가운 것이 숨어 있었어요. 적이라는 단어, 물리치자는 구호, 승리라는 약속. 그 모든 말들이 아이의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그런데 왜일까요? 노래를 부를수록 가슴 한편이 답답해졌습니다. 어느 날 옆에 서 있던 친구가 조용히 눈물을 훔쳤습니다. 소년은 깜짝 놀라 친구를 쳐다봤어요. 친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고개를 숙인 채 눈가를 손등으로 쓱 닦았을 뿐이죠. 선생님은 그 모습을 보지 못했습니다. 아니, 어쩌면 본 척하지 않으셨는지도 몰라요. 소년은 그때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지금 무서워하고 있구나. 노래는 계속되었습니다. 운동장 위로 수백 명의 목소리가 하나로 합쳐져 울려 퍼졌죠. 하지만 그 소리 속엔 아무도 말하지 못한 두려움이 섞여 있었습니다. 우리는 용감해지기 위해 노래를 불렀지만 사실은 그 노래를 통해 두려움을 배우고 있었던 겁니다. 조회가 끝나고 교실로 돌아가는 길, 소년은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파란 가을 하늘이 참 맑았어요. 그런데 왜일까요? 그 하늘이 조금 슬퍼 보였습니다. 아이의 마음속엔 질문 하나가 남았습니다. 왜 우리는 이렇게 무서운 노래를 불러야 할까? 그 질문에 답할 어른은 그때 아무도 없었습니다. 세월은 참 빠르게 흘러갑니다. 어느덧 소년은 중년이 되었고 그 중년은 다시 머리가 희끗해진 어른이 되었습니다. 어느 주말 오랜만에 시골집 다락방을 정리하게 되었죠. 먼지 쌓인 상자들 사이에서 그는 낡은 나무 상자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이게 뭐였더라? 상자를 열자 묵은 종이 냄새가 코끝을 스쳤습니다. 그 안엔 누렇게 바랜 공책 몇 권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어요. 표지엔 삐뚤빼뚤한 글씨로 그림 일기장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초등학교 3학년, 4학년. 그때 그 시절의 기록이었죠. 그는 조심스레 첫 장을 넘겼습니다. 크레파스로 그린 우리 집 그림이 나왔어요. 빨간 지붕, 노란 벽, 파란 하늘. 그 아래 어린 자신의 글씨가 보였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좋았다. 엄마가 미역국을 끓여주셨다. 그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참 순수했던 시절이죠. 하지만 몇 장을 더 넘기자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오늘 학교에서 반공 포스터를 봤다. 그 문장 아래엔 서툰 솜씨로 그린 그림이 있었어요. 붉은색 크레파스로 칠한 별, 검은색으로 그린 사람 얼굴. 그리고 그 옆에 또박또박 적힌 글. 나는 착한 국민이 되어야 한다. 그 한 줄을 읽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나는 이런 걸 썼구나. 그는 천천히 페이지를 넘겼습니다. 비슷한 문장들이 계속 이어졌어요. 공산당은 나쁜 사람들이다. 우리는 조국을 지켜야 한다. 빨갱이는 무섭다. 어린 자신은 그 말들을 의심 없이 받아 적었습니다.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교과서에 나온 대로, 모두가 믿는 대로. 그때는 그게 공부였고 숙제였으니까요. 하지만 지금 그 글들을 다시 읽으니 가슴 한편이 저려왔습니다. 나는 생각을 배우기 전에 믿음을 먼저 배웠구나. 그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햇살이 따스하게 들어왔죠. 지금 이 순간 그는 자유롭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의심할 수도 있고 질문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때 그 아이는 그럴 수 없었습니다. 일기장의 한 페이지엔 이런 문장도 있었습니다. 오늘 선생님이 칭찬해 주셨다. 글을 잘 썼다고. 그 옆엔 빨간 동그라미가 그려져 있었어요. 아마 선생님이 그려주신 거겠죠. 어린 자신은 그 동그라미가 자랑스러웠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그건 칭찬받아야 할 글이 아니었어요. 그저 시대가 요구한 대답이었을 뿐이죠. 그는 일기장을 가만히 덮었습니다. 창밖으로 아이들이 뛰어노는 소리가 들렸어요. 밝고 자유로운 웃음소리. 그 소리를 듣자 마음 한구석이 따뜻해졌습니다. 이제는 다르겠지. 이 아이들은. 그는 일기장을 다시 상자에 넣었습니다. 하지만 버리지 않았어요. 그건 단순한 추억이 아니었으니까요. 그건 한 시대를 살아낸 증거였고 우리가 지나온 길의 기록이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그래, 우리는 그렇게 자랐지. 오랜만에 모교를 찾았습니다. 그는 천천히 교문을 들어섰어요. 운동장은 예전보다 훨씬 넓어 보였습니다. 아니, 어쩌면 자신이 작아졌던 그때의 기억 때문에 그렇게 느껴지는 걸지도 모르죠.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복도를 가득 채웠습니다. 그 소리는 예나 지금이나 똑같았어요.
복도를 따라 걷다 보니 벽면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예전 그 자리엔 험상궂은 얼굴의 포스터가 붙어 있었죠. 빨갱이라는 글씨, 수류탄을 든 손, 붉은 별. 그 앞을 지날 때마다 가슴이 철렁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하지만 지금 그 벽엔 다른 그림들이 걸려 있었습니다. 지구를 지키자 환경 포스터, 친구와 함께 인권 포스터, 그리고 아이들이 직접 그린 알록달록한 그림들. 평화로운 세상, 웃는 얼굴들, 무지개 빛 미래. 그 그림들은 따뜻했습니다. 더 이상 누구도 무서워하지 않아도 되는 그림들이었죠. 그는 그 앞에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참 많이 변했구나. 교실 안을 들여다보니 한 아이가 도화지에 뭔가를 열심히 그리고 있었어요. 선생님이 옆에서 부드럽게 물었습니다. 무슨 그림이니? 제가 좋아하는 거요. 아이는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 목소리엔 두려움이 없었어요. 누군가 시켜서 그리는 게 아니라 자신이 그리고 싶어서 그리는 그림. 그게 얼마나 소중한 건지 그는 이제야 알 것 같았습니다. 그는 조용히 벤치에 앉았습니다. 햇살이 따스하게 내리쪼였어요. 바람에 나뭇잎이 살랑살랑 흔들렸죠. 그는 눈을 감고 그때 그 시절을 떠올렸습니다. 무서운 포스터 앞에서 고개를 숙이던 소년. 나는 착한 국민이 되어야 한다고 일기장에 적던 아이. 목청껏 노래를 부르면서도 울컥했던 그 순간들. 그 모든 기억이 이제는 아프지 않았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아픔이 따스함으로 바뀌어 있었어요. 그건 단순한 지나간 과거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우리가 함께 견뎌낸 시간이었고 우리가 함께 넘어온 시대였으니까요. 그는 천천히 눈을 떴습니다. 아이들이 운동장에서 공을 차며 놀고 있었어요. 누구 하나 두려워하는 표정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적을 배우지 않았고 증오를 외우지 않았어요. 그저 친구와 뛰어놀고 하늘을 보며 꿈을 꾸는 평범한 아이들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자 그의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우리가 이 아이들을 위해 살아온 거구나. 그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그 벽을 바라봤어요. 이제 그곳엔 무서운 그림이 없었습니다. 대신 희망이 있었고 자유가 있었죠. 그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그건 단순한 그림이 아니었어요. 그건 우리가 처음으로 국가를 무서워했던 순간이었죠. 그리고 그는 미소 지었습니다.
이제 그 두려움은 기억 속에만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억이 있기에 우리는 지금의 평화가 얼마나 소중한지 알 수 있습니다. 그 시절에 어둠이 있었기에 지금의 빛이 더욱 밝게 느껴지는 겁니다. 그는 천천히 교문을 나섰습니다. 뒤돌아보니 교실 창문으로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왔어요. 그 소리는 바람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 어디론가 흩어졌습니다. 부디 이 아이들은 평화로운 그림만 보며 자라길. 그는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따뜻한 오후 햇살을 등에 지고 천천히 집으로 향했습니다. 가슴 속엔 그때 그 시절의 온기가 조용히 자리하고 있었습니다.